이십일 세기에 접어들게 되면서 각국의 음식 문화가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있는데요. 이전까지는 각자의 음식 문화를 지켜내고 이어가는 방식이었다면 이제는 서로의 음식 문화를 거리낌 없이 받아들이고 발전시키기도 합니다. 일례로 지금 한식의 세계화가 이뤄지게 되면서 한류 열풍과 함께 미국, 유럽, 아시아 전역에 새로운 한식당이 우후죽순 생겨나고 있죠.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나라에도 외국의 음식 문화가 전해져 파스타나 피자, 카레, 그리고 최근엔 마라탕, 탕후루 같은 중국 음식 열풍이 불기도 했었는데요. 이처럼 세계화가 진행됨에 따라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다른 나라의 음식 문화를 아무렇지도 않게 받아들이고 심지어는 자기 나라 스타일로 변화를 시키는 시대가 되었죠. 그러나 이러한 상황에서도 유일하게 외국 음식이 뚫지 못한 벽과도 같은 나라가 있었습니다. 바로 인도인데요. 그러나 한류 열풍에 이어 한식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는 지금 외국 음식 불모지라고 불리는 인도에서도 한식이 유행하고 있는 이례적인 풍경이 펼쳐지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인도에 생긴 한국 분식집에는 두 시간 이상 긴 줄이 늘어서는 놀라운 근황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믿을 수 없는 상황의 현지에서는 한식이 카레를 몰아내고 있다며 위기감을 느끼는 반응까지 흘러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대체 보수적인 인도에서 무슨 일이 발생한 것일까요? 지금부터 그 내용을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인도는 해외의 다양성을 수용하지 못하기로 유명한 나라 중 한 곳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인도에서는 서양 레스토랑이라던가 미국에서 건너온 햄버거 프랜차이즈라던가 타국 음식점을 쉽게 볼 수 없었죠. 그럼 대체 왜 인도는 음식 문화에 있어서 해외의 다양성을 수용하지 못했던 걸까요? 가장 큰 이유로는 인도의 종교적인 문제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선 인도는 인구의 팔십 퍼센트가 힌두교를 믿고 있으며 그 외에 이슬람교와 시크교 등 다양한 종교가 자리를 잡고 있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힌두교는 소고기를 섭취하지 않고 이슬람교 또한 돼지고기를 섭취하지 않습니다. 인도에 가면 치킨 카레가 가장 많이 보이는 이유 또한 소고기나 돼지고기를 금하는 종교적 이유에서 비롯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인도에서는 주로 밀가루로 만든 빵이나 카레, 그리고 야채와 라이스를 주식으로 섭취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인도인들 대부분이 육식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해외 음식을 받아들이는 것에 있어서 소극적일 수밖에 없었죠. 즉 인도는 십사억이라는 어마어마한 인구를 바탕으로 철저히 자국민들의 입맛, 종교, 풍습에 맞춘 식문화가 발달되어 있고 그래서 해외 식품, 음료수 기업들이 진출하기 힘들었던 것인데요. 실제로 해외의 유명 업체들이 십이억 시장이라는 규모만 보고 호기롭게 인도 시장에 발을 들였다가 참패한 전적들이 수두룩합니다. 그러다 보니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웬만큼 몸집이 큰 프랜차이즈가 아니면 인도의 다른 나라의 식문화가 들어온다는 것은 상상도 하지 못할 일이었는데요. 게다가 기본적으로 인도인들은 종교적인 이유로 육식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대신에 향신료를 많이 넣어 음식의 맛을 극대화하려는 시도를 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인도의 요리는 대부분 향신료로 인해 간이 세거나 매콤한 편이죠. 반면 타국의 요리는 인도인들에게 있어서 싱겁게 느껴지거나 향신료의 맛이 느껴지지 않아 거부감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내용을 종합해보면 기본적으로 향신료에 길들여진 인도인들 입맛을 사로잡는 음식을 만들어 판매하는 게 쉽지 않았던 데다 육류를 거의 먹지 않기에 이를 배제하고 인도인들의 입맛에 맞춘 음식을 선보인다는 것 자체가 어려웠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나라의 식품 기업들은 인도 진출을 꿈꾸다가 결국 포기하거나 실패하는 경우도 많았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 인도의 굳건한 철옹성을 무너뜨린 나라가 등장했는데요. 그곳은 바로 전 세계의 한류 열풍을 불러일으킨 대한민국입니다. 이제는 세계적으로 모르는 사람이 없는 한국의 아이돌 방탄소년단부터 시작하여 전 세계적으로 케이팝 열풍이 불기 시작하면서 한국이라는 나라에 관심을 가지는 사람이 많이 생겨나게 되었죠. 실제로 수많은 외국인들이 한국 아이돌들의 노래를 따라 부르고 춤을 커버하는 지경에까지 이르렀고, 그로 인해 K-콘텐츠나 한국 제품 그리고 한국 음식에도 관심을 가지는 사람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한류 열풍이 불게 되니 보수적인 나라 인도의 젊은이들에게 도 자연스럽게 전파가 될 수밖에 없었는데요. 실제로 이와 관련한 뉴스 기사에 따르면 한류에 푹 빠졌다는 한 인도 여학생은 반 친구 구십 퍼센트가 방탄소년단 팬이다. 종종 반에서 한국어를 섞어 쓰는 친구들도 있고 K-드라마 혹은 K-팝에 대해 모르면 이야기에 끼기가 힘들다고 인터뷰했죠. 심지어 오징어 게임이 인도에서 유행할 땐 드라마 로고가 새겨진 티셔츠도 학생들 사이에서 한창 유행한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더욱이 한류가 다른 곳도 아니고 인도에서도 열풍을 불러일으켰다는 사실은 타국 음식 문화가 인도에서 유행 중이라는 사실만큼 이례적인 소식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인도는 콘텐츠 분야에 있어서도 폐쇄성이 강했습니다. 워낙에 춤과 노래가 포함된 뮤지컬 형식의 영화, 드라마를 선호하는데 자국 내에서도 한 해 약 이천 편의 영화가 개봉될 정도로 물량이 풍족했죠. 그래서 인도는 십사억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인구수를 이용해 내수 시장을 키웠는데요. 인도 영화계가 발리우드라 불리는 것도 이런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한국 드라마와 영화로 대표되는 K-콘텐츠 열풍뿐만 아니라 K-팝, 한식에 이르기까지 한국 문화 전반이 인도인들에게 스며드는 현상은 무척 이례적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더욱 놀라운 사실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지금 인도인들은 한국 드라마 속 음식들을 보며 직접 먹어보고 싶다는 호기심을 품었고 직접 한국 식당으로 몰려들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실제로 인도 뭄바이에 위치한 한국 식당에는 여행객들도 많이 방문하고 있지만 인도인들도 심심치 않게 보이고 있다 하는데요. 심지어 멀리 떨어져 있는 지역에서 오로지 한식을 먹어보기 위해 달려오는 현지인들도 있다고 하죠.
그로 인해 인도 곳곳에는 한식당을 오픈하는 사람이 늘어나게 되었고 심지어 한국 외식 프랜차이즈도 인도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 활발히 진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외식 프랜차이즈 고피자의 경우 인도 내에 위치한 매장 수가 두 배 이상 늘어나며 크게 몸집을 불리고 있고 비비큐 또한 인도 진출을 적극적으로 논의 중에 있다고 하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한국 식품회사인 오리온 또한 십사억 인구를 사로잡기 위해 한국에서 유행했던 과자인 꼬북칩을 영어 이름으로 바꾸고 인도 내 생산시설을 설립했다고 하죠. 다만 향신료를 중요시 여기는 인도 소비자들의 문화를 반영하여 한국에는 존재하지 않는 마살라 맛이나 탱기 토마토 맛 등 인도에서도 충분히 소비가 가능한 과자를 출시하여 판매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뚜기나 씨제이 제일제당 또한 인도인들을 사로잡기 위해 홈쇼핑에도 진출하거나 적절한 마케팅을 펼치는 등 시장을 사로잡기 위한 노력을 퍼붓고 있다고 하네요. 이런 노력 덕분일까요? 지금 현재 인도인들은 타국 음식인 한식을 더욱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있습니다. 위에 설명했듯 한식을 판매하고 있는 식당 방문은 물론이고 배달 주문을 통해서도 한국 음식을 맛보고 있죠. 게다가 현지 인플루언서들이 자진해서 에스엔에스를 활용해 한국 요리 컨텐츠를 올려준 덕분에 이를 시청한 인도인들은 일반 가정에서도 김치나 라면 그리고 고추장과 같은 음식을 즐기고 있는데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인도에서 새롭게 유행하고 있는 식문화가 하나 더 있다고 하죠. 바로 혼밥 문화입니다. 아무래도 온라인상에서 혼자 하는 여행이 새로운 이슈가 된 것은 물론 한국의 드라마나 영화 등 K 콘텐츠에서도 홀로 식사하는 장면이 많이 노출되다 보니 인도에서도 자연스레 혼밥이 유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인도 현지 레스토랑 업계에서는 홀로 방문하는 손님들을 위하여 작은 접시로 메뉴를 구성하거나 혼밥 메뉴를 구성하는 등 트렌드를 따라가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는 중이라고 합니다. 보수적인 나라인 인도마저 변화시키고 열광하게 만든 한류 문화. 앞으로도 한국의 문화가 많은 곳에 전파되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